팔월의 첫날인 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새벽에 서해안 지역부터 내리고 있는 비는 낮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겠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더 높겠고 불쾌지수 또한 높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국의 폭염특보는 여전히 발효 중인 가운데 당분간 낮 기온은 삼십삼 도 내외를 보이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어제보다 일, 이 도 낮겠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삼십삼 도 이상 오르면서 폭염특보는 대부분 유지되겠습니다. 한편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오늘 예상 강수량은 동해안과 경남권 남해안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밖에 전국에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오후에는 충청권 내륙과 강원 내륙 및 산지, 그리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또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중부지방과 경북권에서 비구름대가 국지적으로 발달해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내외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 해상에도 비가 오는 가운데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도 해상으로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 이후 소나기 소식이 잦은 가운데 폭염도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휴일을 맞아 물놀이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피서지에서도 방역수칙 잘 지켜주시고 계곡 같은 곳에서는 비나 소나기로 인해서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도 있는 만큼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